여기 숨어 있었군요. 일은 다 끝났어요? 지금의 당신은 일보다 휴식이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아까부터 여기저기 바쁘게 뛰어다니던데 나를 피하고 있는 거라고 이해해도 될까요? 부끄러워서요? 하지만 어젯밤 적극적이었던 사람은 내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laughs> 알았어요. 그만할게요. 계속 말했다간 아기토기가 단단히 화내겠네요. 손에 들고 있는 거 내려놓고 이쪽으로 앉아봐요. 사실 나도 당신한테 줄 게 있어요. 당신이 만든 파자마를 받았으니 나도 답례가 있어야죠. 안 열어볼 거예요? 이 목걸이를 보자마자 당신이 하고 있는 모습을 상상했어요. 바로 이렇게요. 어제 파자마는 당신이 입혀줬으니까 오늘은 내가 직접 해줄게요. 가까이 와서 몸을 돌려요. 네, 그렇게요. 금방 돼요. 간지러워요? 아, 잠깐만요. 머리카락이 조금 끼었어요. 아, 미안해요. 아팠어요? 움직이지 말아요. 내가 살살 할게요. 아, 됐다. 아, 이제 풀렸어요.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요? 내가 너무 가까이 있어서 그런가요? 다른 이유가 있었군요. 나에게 알려줄래요? <laughs> 이제 돌아도 돼요. 가리지 말고 지금 모습을 보여줘요. 내가 생각했던 대로예요. 길이도 딱 맞네요. 색상도 피부톤과 잘 어울리고 특히 쇄골에 드리워진 모습이 정말 예뻐요. 아, 내가 이런 말을 하는 게 살짝 지나치다고 생각해요?
때로는 사랑의 본질은 이기심과 소유욕이기도 해요. 일반적으로는 억제되어야 하지만요. 고개를 젓는 건 내가 그런 소유욕을 가져도 된다는 뜻이에요? 당신이 이러면 나는 더 많은 이기심을 가지게 될 거예요. 예를 들어 나는 지금 이런 목걸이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이런 도장이면 딱 좋군요. 이 목걸이를 다른 옷과 매치하고 싶나요? 이 옷은 어때요? 이 옷을 입은 건 못 본 것 같은데. 입기 귀찮아서요? 이 리본은 정말 복잡한 것 같긴 하네요. 하지만 괜찮아요. 어떻게 묶는지 알려줘요. 내가 디자이너는 아니지만 리본 묶기는 나에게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닐 거예요. 이 리본은 어디서부터 묶어요? 손목? 아니면 여기? 이제 양쪽으로 감고 조이는 거 맞죠? 몸이 긴장되면 너무 꽉 묶일 수도 있어요. 자, 긴장을 풀고 모든 느낌을 나에게 맡겨요. 다 됐어요. 역시 잘 어울리네요. 이 치마의 디자인 영감은 분명 선물 포장에서 얻었을 것 같아요. 내 추측이 맞는 것 같군요. 영감은 항상 삶에서 나오니까요. 네? 아, 너무 꽉 묶어서 셔츠로 다시 갈아입고 싶다고요? 알겠어요. 그럼 천천히 풀어줄게요.